그 신규 유입도 생각해야지. 야, 사왕 들어갔잖아. 말 다인 거지. 아, 이 발전기 돌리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어, 예. 하나? 와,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아깝다. 이게 주 당기고 있을 때 눈뽕 되거든요. 발전기 속도를 좀 올립시다. 총구면 인간적이지. 아, 그렇죠. 아, 몰라. 나는 그냥 진짜 너스 블라이트만 아니면 돼. 스피릿도 괜찮아. 나 스피릿한테 뭐라 안 해. 어? 뭐야, 근본이잖아. 그러니까 나 너스 블라이트가 요즘 메타에서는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냥 맵이 좁아지는데 그럴 때 너스 블라이트가 얼마나 센데. 스크림이 커서 왜 나와요? 스크림 나왔으면 그냥 저래야지 생존자가. 저 총구하는 거 봐. 엄청 잘하잖아. 지금 공격. 나 공격이다. 묵. 남자는 묵. 나는 묵. 어? 해야 할 때 딱딱 플레이하면서. 여기가 원감이냐고? 너스 스크림 블라이트라고요? 스피릿 아니라니까. 이거 스피릿. 스피릿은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여기 물이 사라지네? 조금씩? 오, 그렇게 하는 거구나. 오, 줄어들어, 줄어들어. 일발 돌렸고. 나쁘지 않아. 생존자 입장에서 나쁘진 않아. 스피릿은 아니야 아직. 그 스피릿 자리에 뭐 웨스커다라는 소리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근데 웨스커나 블라이트나 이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아, 원차 그냥 묶죠 뭐. 어차피 게이지 안 떨어지는 거. 야, 이걸 쐈다고요? 아니, 이걸 쐈다고? 이거 놀라운데? 야, 심상치가 않다 친구. 야, 이걸 쐈다고? 야, 이거는 놀라운데. 방금 그 구멍으로 이걸 쐈어? 저기 저 구멍으로?
댕강. 나이스. 잘 심상치가 않거든. 아, 공속. 나이스 댕강. 오랜만에 좀 치는 총구를 만난 것 같아. 근데 총구가 많이 없어요. 진짜 오랜만에 잘 치는 총구다. Speed up. 와, 국민재정비. 보조가 확실하구만. 이게 이 뭐야, 저 게이지로 먹을 수 있는 영혼의 양이 한정적이네. 한정적이야. 그리고 굳이 영혼 세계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영혼 세계까지 그 가봤자 뭐 그 시간 좀 그러니까. 자, 어서오세요. 되게 잘 쏘는 거예요, 저 친구. 공허로 들어가서 이득 볼 수 있는 방향도 없는 것 같은데. 뭐 좀 말을 하자면 불포? 우와, 잠깐만, 얘는 좀 매섭다 여러분. 제발. 와, 얘 잘하네. 아니 잘하네. 와, 야 장난 아닌데. 뭔데 얘. 누구세요 선생님? 아니 저 뭐야 저 사람? 한국 사람 맞아? 아니 총구 저 정도로 칠 수 있는 사람 몇 없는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치료 안 된다 했지. 치료 불가되지.
아, 여기까지만. 아니 진짜 진짜 나쁘지 않은데 되게 되게 괜찮은데요? 발진이 두 개 들어와갖고 요거 하나 앞에 있는 거 저거 하나 돌리고 그럼 발진이 두 개야. 그래도 힘든 상황인데 여기서 역전을 하는 방법이 뭘까? 힘들어. 이게 제 발진이 다 0이라 가지고 스피드 올려야 됩니다. 아, 무한으로 버텨요 방지? 아니 이거 진짜 이번 이벤트는 진짜 공들여서 잘 만들었다. 정말 잘 만들었다 여러분. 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Speed up. 아니 제발. 아 제발. 야 얘는 좀 여러분 얘 힘듭니다. 저 벅차요 벅차. 아 어렵다. 기묘한 이야기요? 아니지 않을까요? 데모고르곤 빠진 거 보니까 뭔가 어른들의 그 사정이 있었던 것 같아. 싸웠을 수도 있어. 진짜 농담 아니라 갑자기 싸웠을 수도 있어요. 매섭거든. 베크나가 나올 가능성이 베크나 빼고는 없지 않나? 솔직히 나올 만한 게. 아, 안된다, 안돼. 가 안 나와요. 원감. 락걸 있거든. 운영도 할 줄 아네. 아, 이거 손전등 커버가 맞겠죠. 아, 까비. 위치가 안 맞았는데? 아, 진짜 심상치가 않아, 이 친구. 아, 솔직히 내가 연거리니까 저 빼는 거 맞고요. 저 유령이 나타났다가 왜 사라지는 거지?
데모고르곤 대군대 미군 주 방위군이요? 풀피일 때도 숨소리, 예, 들립니다. 네. 풀피일 때도 숨소리가 들리는데 클로덴 모렐은 숨소리가 커요. 메그 토마스 그 구캐릭 때 좀 숨소리가 큽니다. 근데 뛸 때 신음소리 내는 애도 있어요. 그 남캐 중에서 두 캐릭이 있는데 뛸 때 하면 그렇게 하면 그게 뭐냐면 그 제 이름 뭐지, 신캐 가브리엘 그 소마 걔랑 그 할아버지 있잖아. 할아버지가 아닌데 쟤 누구야? 저 이게 덥수룩하네. 이름 뭐지? 제프 요한슨. 니콜라스는 그냥 욕함. 푸크 퍽 이런 식으로 막 욕해요. 맞았을 때. 레베카는 그래도 그냥 기본. 뭐야? 과? 과가 나왔다고? 아, 게임이 정말 빡세다. 아, 심장 표시 없을 때부터 걸어서 구석가서 아까 보였어요. 예. <laughs> 원래 가는 게 킬러 입장에서 보였습니다. 제가 그 뒤에 있었거든요. 아하. 왜 이렇게 페이크를 많이 걸지? 아니, 왜 안 내려가요? 야, 이거 캐릭터 굳었잖아요. 캐릭터 굳었는데 왜 판자를 안 내리는데 왜 내 판정이 지어야 되는데? 아니, 방금 캐릭터가 굳었잖아. 그럼 내가 판자를 먼저 눌렀다는 건데 왜 안 내려가? 아, 근데 어차피 이거리야. 아, 1거리야. 판자 저 아끼는 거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니, 방금 캐릭터 굳었으면 내가 먼저 클릭했다는 건데 왜 안 내려갑니까? 근데 내가 킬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킬러를 많이 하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걸지도 모르겠네. 그럼 내가 타격을 했다는 거잖아. Interesting. 뭐 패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더 빠르게 했어야 돼. 하하하하하. 그렇지 뭐. 그랬으면 내가 타격 딱 넣었던 거니까.
당신도 지금까지 많이 저랬을 거야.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아, 까비. 비트 공개 조건 있거든 하나? 아, 이거는 안 되는데. 이거 돌리는 건 안 된단 말이야. 아, 이거 내가 구하는 게 맞다. 비공개 있잖아 지금. 운영이요? 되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 괜찮아요. 무난합니다. 애초에 지금 과충전이라 좀 재밌는데? 이거 한국 사람 맞아? 아닌 것 같아. 왜냐면 한국 사람 중에서는 이렇게 총구를 잘 치는 친구는 몇 없어요. 몇 없습니다. 아니면 뭐 초신성인데 과충 폭발? 폭발 아니었어요. 원감 차단 스위치 과충전. 헬리코님 어서와요. 마지막 춤 좀 쉘리 댄스 할까? 와. 와. 빡세네 진짜. 아니 총구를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네. 아. 아니 제가 게임을 8000시간 하면서 진짜 거진 8000시간 하면서 총구를 이렇게 한다고? 아, 나 진짜 처음 봐요. 아니 이렇게 때린다고? 아, 이게 가능하네. 아, 아니 그냥 잘해요. 이분 전과자 있다. 전과자라고요? 핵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인게임에서 다음 패치 업데이트 관련해서 한글 패치 안 한다고 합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애초에 이제 서버 자체가 좀 뭐랄까, 이게 한국 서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제가 쓰고 있는 게. 네, ESP는 아니고요. 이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ESP 쓰지는 않습니다. 그냥 아마 그냥 차단 기록 있는 아이디를 사가지고 하는 중국인일 거예요. 이거 한 번만 어그로 좀 끌고 갈게요. 이 친구 잘해. 아, 진짜 에임으로 게임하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자, 어떻게 지를까? 질러야 되나? 와, 잘했다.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잘한다. 아니, 진짜 진짜 게임 재밌게 하네, 이 친구. 좋았습니다. 아니, 중국인일 거야. 아니, 이거 한국 사람 아니에요. 이런 스타일 나 진짜 처음 봐. 오케이, 도망자 풀 좋았습니다. 아니, 아, 맞지? 아니, 야, 이 사람 잘해요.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2000시간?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이거 그 아이디 산 거고요. 방송인이구나.
seeing all the signs.
아니, 빡셉니다. 예, 빡셌습니다. 최근 만난 모든 총구 중에서 제일 빡센 <laughs> 에임으로 진짜 다 때려잡아, 이걸로. 와. 아니, 2000시간 실력은 아니에요, 이거. 아, 그 에임만 치면 그냥 다른 FPS 게임을 하던 친구야. 말이 안 돼, 그냥. 아, 놀랍네. 아니, 진짜. 아, 잠깐만. 아니, 총구를 이렇게 때린 거 제가 처음 봤네. 시가야? 잘 꼈는데? 이건 퍽이 없어서 낀 것 같고. 아마. 아니네, 차단 스위치. 재밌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재밌는 친구랑, 고수 중국인 친구랑, 한판 했습니다. 좋았습니다.